안녕하세요. 어, 지금 여기는 한국 대 멕시코전이 열렸던 로스토프라는 도시의 저희 숙소입니다. 어저께 진짜 너무 저희도 잠을 못 잘 정도로 아쉬웠는데 너무나도 너무나도 감사하게도 또 마코 로이스 형님께서 또 한 골 일어시를 해주셨더라고요. 어, 자료화면 한번 보시죠. 아!
역시.
아. Charity and okay.
그래서 저희도 궁금하더라고요. 이 경우의 수, miracle mathematician 어, 위원님께 저희가 한번 직접 전화를 걸어서 경우의 수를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 사실 카톡으로 어, 지금 통화를 해도 되냐라고 여쭤본 상황이고요. 통화를 해도 된다고 하셔서 저희가 바로 페이스톡 갑니다. 여보세요? 잠시만요. 아, 위원님, 한국전 경기들은 아, 어떻게 잘 보고 계신가요?
아, 그 기억을 잊었는데 한국 경기는.
아,
<laughs> 너무 가슴이 아파서.
그래도 또 기적의 가능성이 또 남아있지 않겠습니까, 위원님?
설마 설마 그 기적의 가능성이라고 하는 건 설마 그 한국 축구의 역사인 경우의 수?
아, 그렇죠. 또, 또 나왔습니다. 또 경우의 수가 나왔습니다. 또 기적의 또 수학자 형님이시잖아요. 그래서, <laughs> 그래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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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지금 이 화면을 이제 나중에 팬분들이 보실 텐데, 이 인터넷이 러시아는 우리나라처럼 빠르지가 않아서 지금 약간 그 위원님의 화면이 멈춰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이 위원님이 계속 눈 뜨고 계신 게 아니에요. 위원님이, 위원님이 계속 눈 뜨고 계신 게 아니라,
우리 씨잼철도 멈춰 있어요 지금.
아, 저도 멈춰있나요? 어, 영상통화를 한번 끊고 다시 한번 저희가 걸겠습니다. 어, 팬들이 너무 똑같은 위원님 표정만 보면 약간 부담스러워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알겠습니다.
<laughs>
사실 한국에서 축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경우의 수 전문가 분들이셔가지고
네, 맞습니다. 진짜 안타깝지만.
어, 원래 안 그러면 좋은데 우리는 언제쯤 이 경우의 수 없는 축구를 할까.
그러니까요, 진짜.
그러면 먼저 조별리그의 순위 선정 방식부터 한번 가보죠.
네.
그러니까 일단 뭐 가장 기본은 처음엔 승점. 근데 승점이 같아.
네.
그러면 골 득실.
네.
그 다음이 누가 더 골 많이 넣냐?
네.
다득점.
다득점.
그 다음부터가 이제 어떻게 되냐면 승자승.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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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승, 네, 승점이 같은 팀끼리 어떻게 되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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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이게 두 팀이 가, 같으면은 간단해요. 두 팀 간의 싸움에서 누가 이겼냐만 따지면 되는데 만약에 세 팀 이상이 같을 수도 있잖아요.
네. 네. 그쵸, 그쵸. 그럴 수 있죠. 네.
그러면 세 팀 간의 승자승을 따지는데 누가 승점 많이 가져갔냐, 세 팀 간의 맞대결에서만 뭐 세 팀 간의 골득실, 세 팀 간의 다득점 이렇게도 따져요.
네. 네.
이건 다 같아.
네.
승자승도 다 같아.
아, 네, 그것도 다, 다 같으면.
그럼 어떻게 할까요?
네.
피파가 페어플레이 점수라는 걸 따져요.
네.
카드를 누가 더 많이 받았냐에 따라서 페널티를 줘버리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여기까지도 다 갔다.
네.
그러면 추첨 피파에서 완전히 복걸복인 거예요. 어, 이제는 우리의 진짜 문제.
그쵸.
어, 마지막 조별리그 세 번째 경기에서 어떻게 됐냐면, 이건 이제 간단하게 얘기하면 우리는 독일을 무조건 이기고 멕시코는 무조건 스웨덴을 잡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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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일단 그게 기본 전제인 거죠.
어, 일단 이게 대전제.
네.
그 다음에 어떤 게 있냐면 우리가 두 골차 이상으로 독일을 잡거나 멕시코가 두 골차 이상으로 스웨덴을 잡거나 두 팀 다 이긴다는 전제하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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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네네네네.
근데 만약에 두 팀 다 한 골 한 골 차로 이겼다.
네. 아, 그럴 수도 있죠.
그럴 경우에도 경우의 수는 있는데, 그러면 우리가 스웨덴보다 어쨌든 두 골 이상을 더 넣고 한 골 한 골 차 승리해야 돼요.
네. 네. 네.
예컨대 어 뭐 멕시코가 스웨덴을 이 대 일로 잡았어.
네. 이 대 일로요? 네네.
그럼 우리는 스웨덴보다 두 골 더 이상 넣고 한 골 차로 이기면 돼. 예를 들면 삼 대 이, 사 대 삼, 오 대 사 이런 식으로.
아, <laughs> 아, 아, 그러니까 한 점 차로 두 경기가 끝나더라도 저희가 스웨덴보다 두 골을 더 넣으면은 진출하는 거예요?
어. 그렇게, 그렇게 되죠. 그렇게 되죠. 그렇게 되죠.
어, 이거 진짜, 진짜 기적의 <laughs> 경우의 수 아닙니까?
<laughs> 예, 하여튼 뭐 그런 희망은 있어요.
<laughs>
이게 뭐 쉽진 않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또 마지막까지 한번 해봐야지.
네,
예, 제가 이렇게 여기 지금 호텔 식당 앞에서 외국인들이 다 쳐다보고 있어요, 지금.
진짜 맞습니다, 진짜. <laughs>
여기 지금 시간이 한 시 다 되고 새벽 한 시인데 나와서 막, 아, 근데 복잡하긴 해요.
아, 아, 복잡하긴 한데 기적은 있다.
아, 저 기-, 제 앞에서 이렇게 뭐 기적 이런 소리 하고 하면 안 돼요.
아, 죄송, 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아, 그리고 혹시 뭐 제가 나중에 따로 표로 그려서 한번 보내드릴 테니까, 네, 바로 정리해서 한번 보시고.
네, 네,
사실 뭐 이렇게 경우의 수를 따지긴 했지만 확률로 따지면 사실 뭐 좀 뭐 아주 힘, 적은 확률이긴 한데 그 두 번째 경기 마지막에 좀 짠한 게 있더라고요. 뭐 다 속상하고 화나고 앞으로 한국 축구 어떻게 할까 이런 생각 들기도 하는데, 아, 그래도 마지막에 선수들 울고 뭐 하고 그러니까 아, 저 친구들 되게 간절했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 그냥 뭐 그런 마음으로 마지막 보죠 뭐.
네.
그냥 저희도 한번 간절하게 한번 보죠 뭐.
아, 근데 너무 다행히 어, 러시아에서 또 이게 인터넷이 그래도 저희를 좀 도와주네요.
아, 근데 처음에 사실 제가 이거 말씀드리면 와이파이로 연결하다가 안 돼가지고, 어, 제 뭐,
네, 네, 네.
연결해버렸어요 지금 바로 두 번째부터는. 그랬더니 안 끊어지네요.
아, 데이터로
어.
이게 지금 사비, 사비로 지금.
아, 이게 어, 우리 그 연결해서
아, 그리고 최근에 그 씨에프도 진짜 축하드립니다. 와, 옐로우 치킨. 아, 축하드립니다, 진짜.
독일, 독일전은 치맥과 함께 노란, 노란색의
와, 독일전은 노란색 치킨과 함께. 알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위원님. 진짜 이 밤늦은 시각에 진짜 호텔 로비에서 한국 축구 팬들을 위해서 이렇게 또 경우의 수를 또 알려주셔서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위원님.
오늘 우리가 얘기했던 경우의 수 중에 하나가 진짜 걸리면 좋고 안 걸려도 뭐 마지막까지 즐겨보고.
네. 알겠습니다. 진짜 파이팅입니다.
슛포러브 화이팅! 한국 축구 화이팅!
박문성 위원님 파이팅! sbs 파이팅!
빨리 안녕!
들어가세요. 아, 뭐 경우의 수를 따지다 보면은 정말 끝도 없고 뭐 이런 경우도 있고 저런 경우도 있지만 그냥, 그냥 정말 그냥 저희는 그냥 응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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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원하겠습니다. 진짜 한국 축구 파이팅입니다. 파이팅!